안녕하세요, 고릴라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고릴라캠핑 십 주년 캠핑 페스티벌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경북 영주, 영주 오토캠핑장에서 열린다고 말씀드렸죠. 이번 달 한 이십오일쯤에 제가 최종 방문해서 전체 마지막 점검을 할 거예요. 그리고 삼월 육일 월요일 날 최종 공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 영상에 댓글 다신 분들 이렇게 추첨을 해서 백이십 분 할 것 같아요. 백이십 명 추첨하려면 우리 직원 죽었죠. 저한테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써서 하는 페스티벌이니까 한 가지 조건은 달겠습니다. 고릴라 캠핑에서 판매하는 텐트를 가지고 계신 분에 한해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릴라 캠핑에서 판매하는 텐트인데 뭐 온라인에서 구매하신 것도 상관은 없어요. 저희 행사니까 뭐 텐트만큼 이렇게 조건 걸어도 되겠죠. 암튼 삼월 육일 날 자세히 설명드리고요. 거기에 댓글 다신 분들만 추첨할 테니까요. 가고 싶으신 분들은 알람 설정 좀 해두세요. 삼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회자는 정범균 씨가 보고요. 가수는 코요테 그리고 변진섭 이렇게 두 분이 오시고, 뭐 그냥 특별한 이벤트 없어요. 그냥 같이 먹고 마시고 노는 거죠 뭐. 원래 각 매장별로 이렇게 접수를 좀 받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매장마다 단골 손님이 많은데 뭐 두 분, 세 분 막 이렇게 모집해야 되잖아요. 그럼 또 막 자기 안 뽑아줬다고 섭섭해 하신 분 계시고 또 막 분쟁 생길까봐 그냥 유튜브 댓글로 추첨하는 걸로 했습니다. 또 모르죠. 유튜브 댓글 봤는데 막 몇 분 참여 안 하셔가지고 점장님한테 부탁해 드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몇 매장 변경사항 좀 알려드릴게요. 이번 주에 영상 올려드렸듯이 세종점이 이사를 했습니다. 여기 사진하고 주소 보시고요. 코스트코 맞은편이고요. 아주 멋지고 세련된 건물로 이사하셨어요. 저 바쁠까봐 말도 안 하고 그냥 조용히 이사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뵙지도 못했네요. 다음에 가서 제가 꼭 아주 비싼 어, 미국산 한우라도 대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이월 이십팔일 날 용인점이 재오픈을 합니다. 방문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점장님이 바뀌셨어요. 가보시면 아주 재미있고 웃기게 생긴 분들 계시고요. 원래 용인점이 큰 건물이었는데 옆에 큰 건물을 또 하나 임대하셨어요. 그래서 엄청 넓어졌습니다. 붙어있는 건물이니까 뭐 가서 잠깐 뭐 텐트 같은 거 좀 많이 진행하셨으니까 구경하실 수 있고요. 요청하셔서 저도 영상 찍어드리러 갑니다. 자, 이번 주 이월 십팔일 토요일 용인점 많이 방문해주세요. 그리고 창원점도 이사를 하셨습니다. 여기 사진하고 밑에 주소 좀 띄워드릴게요. 창원 최대 넓이 삼백팔십 평이라고 하거든요. 와, 어마어마하죠. 계속 짐들 정리하고 계시고요. 정확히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날 재오픈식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간만에 촬영 장비 들고 경상도 나들이 다녀오려고요. 저 경상도 어디쯤에 술 엄청 잘 드시는 점장님 계시거든요. 각오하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서울 양평점도 이사를 하셨습니다. 이것도 사진하고 주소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뭐 유명한 카페였다 그러거든요. 건물이 엄청 이뻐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가오픈해서 판매 시작하신다 그러고요. 아직 방문 날짜 못 정했는데 조만간 제가 찾아뵙고 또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매장 이전 소식하고 뭐 신규점 소식도 있는데 요거는 좀 정리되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 새단장한 매장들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고릴라 캠핑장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오늘 확실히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제가 저저번 주인가 가서 새로운 캠핑장 계약을 했습니다. 이건 진짜 계약서 사인 다 도장 찍고 했어요. 자리도 끝내주거든요. 속리산 입구에 있는 땅이에요. 최장 이십 년 계약했습니다. 계약서 사인돼서 바로 설계 들어갔어요. 저는 캠핑장 하려고 마음먹을 때부터 여러분들한테 그냥 뭐 저렴하게 이렇게 뭐 공급해 드리려고 했는데 와, 공사하는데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그냥 대충 해도 이삼십억 들어갑니다. 대박이에요. 아무튼 이건 진짜 계약서 끝난 거니까 오피셜이고요. 오픈 목표는 가을 시즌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보여드렸던 행담도 캠핑장은 성사될 확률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무슨 짓을 해도 이것저것 걸리는 게 많아서 힘들어졌습니다. 그래도 확률이 영 퍼센트는 아니니까 좀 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파주에 있는 캠핑장은 공사 임박입니다. 삽 뜨는 순간 제가 바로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허가 다 떨어졌어요. 아, 오늘 오프닝이 기네요. 또 댓글로 저 금연 성공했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금연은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촬영 시작할게요. 그 이름도 찬란한 아티카 지티가 도착했습니다. 일단 한쪽으로 치워놓고요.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 터지고 나서 월급 빼고 다 올랐죠. 뭐 금리에 연료비에 물가에 여러분들이 취미생활에 투자할 돈이 없다는 게 느껴져요. 제 주변에 사업하시는 분들 많은데 곡소리가 납니다. 게다가 우리는 겨울철 비수기. 근데 그런 추운 시즌에 그래도 우리를 먹고 살게 해준 아티카 지티, 참 고마운 텐트입니다. 최고의 히트작 카즈미의 아티카가 카키 버전으로 왔어요. 사진 한번 보세요. 크, 색감 끝내주죠. 카키색이면 무조건 사야 되는 카키 슝이 아니고 카키 광이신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뭐 너무 많이 설명드려서 아티카부터 아티카 블랙부터 계속 설명드렸죠. 육 미터 이십, 삼 미터 육십, 높이 이 미터 십에 투룸 거실형 텐트고요. 루프 블랙 피그먼트 코팅한 제로룩스 루프 아시죠? 빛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 그 루프가 있는데 본체도 옥스포드 백오십 데니아에 테프론 코팅한 거예요. 스펙은 끝내줍니다 이거. 여기에 전체 국내산 알루미늄 폴대, 뭐 입구 사이드에 삼각 포켓 있고 가운데 데이지 체인 다 포함돼서 있는 거고, 그러니까 기존 아티카랑 똑같은데 컬러만 카키로 바뀌고 딱 하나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그건 바로 사진처럼 이렇게 사이드 스크린이 추가됐어요. 비가 막 와도 옆으로 들이치지 않으니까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국민 텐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아티카, 그것도 지티. 지티가 그레이트래요. 캠핑에 새로 입문하시거나 혹은 텐트 기변하셔야 되는 분들 꼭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셔서 카즈미 아티카 지티 이거 구경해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멋진 카키색 카즈미의 아티카 지티 요거 한 동 보내드리겠습니다. 테르보의 프리모돔 이백팔십 면 텐트입니다. 이거 예전 방송에서도 보여드린 적 있어요. 예전에 보여드렸던 건데 왜 또다시 가져왔냐고요? 이거 면텐트잖아요. 겨울에 어마어마하게 판매됐어요. 그래서 감사의 의미로 테르보 대표님께서 하나 더 주셨습니다. 이게 색상이 아이보리랑 카키 두 가지 있거든요. 근데 카키는 지금 품절났어요. 진짜 많이 판매됐어요. 근데 바로 이제 내일인가 또 들어온대요. 금방 들어오니까 매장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 베이지, 그러니까 아이보리 칼라 요거 하나만 주셨습니다. 자, 아이보리랑 베이지 사진 한번 보시고, 사이즈는 이 미터 팔십, 이 미터 삼십에 높이 백칠십짜리 큰 돔 텐트예요. 사, 오인이 주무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죠. 폴대는 전체 칠십대 알루미늄 폴대인데 면 텐트인데 이게 루프까지 있어요. 내수압 삼천짜리. 이거는 뭐 예전 방송에도 보여드렸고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텐트라서 기능상 뭐 이런 거 설명드릴 건 없어요. 오늘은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면 텐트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릴게요. 면 텐트는 면이 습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결로가 거의 없고, 그 다음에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뭐 그런 텐트예요. 실질적으로 겨울에 많이 판매되는데 저는 여름에 씁니다. 면 텐트를. 굉장히 시원해요. 덜 덥다고 해야죠, 덜. 그리고 면은 비를 맞추고 실이 불었다가 말리고 불었다 말리고 해서 이렇게 촘촘해져서 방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즈닝 과정을 거쳐야 돼요. 어쨌든 면 텐트는 seam sealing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면 자체가 이런 시즈닝 거치면 방수가 되는 데다가 실만 방수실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면 텐트를 처음 캠핑장 가지고 갔는데 비가 많이 와요. 그러면 웬만하면 비 안 맞는 쪽에 두시든가, 혹은 비가 너무 많이 오지 않으면 이 원단을 건드리지 마세요. 원단 툭 치면은 막 분무기 효과 나고. 자, 이렇게 면 텐트는 습기를 그냥 면 자체가 머금고 있기 때문에 결로가 생길 수가 없어요. 근데 바닥은 결로가 생깁니다. 바닥은 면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면 텐트는 꼭 방수포 같은 걸 까셔야 돼요. 요즘 사실 뭐 이것저것 좀 말씀드릴 게 많은데 요 정도만 이해하고 쓰셔도 면이 왜 좋은지, 한 번 쓰면 계속 왜 면만 쓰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단점도 있죠. 뭐 무겁고 뭐 이런 거. 근데 뭐 이건 돔 텐트니까 몇 킬로? 십이 점 삼오 킬로그램밖에 안 되네요. 이 테르보의 프리모 돔 텐트는요, 거의 비슷한 스펙을 가진 타사 제품 대비 가격이 거의 반값입니다. 그게 막 입소문이 나면서 판매량이 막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자, 많이 판매돼서 언제 품절될지 모릅니다. 가까운 고릴라캠핑 가서 문의해 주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테르보의 프리모돔 이백팔십 면 텐트 요거 베이지 칼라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역대급 퀄리티의 슬라이딩 폴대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거 에스폴에서 만든 슬라이딩 폴대인데요. 메인 파이수 보시죠. 아, 이 몇 파이지? 사십 파인가 삼십팔 파인가 같은 어마어마하고요. 이게 길이가 이 미터 삼십에서 이 미터 팔십까지 가변되는 거고, 사이드는 백육십에서 이 미터 십까지 가변되는 거예요. 이거 슬라이딩 폴대 많이 쓰시죠? 이 폴대 한번 이렇게 슬라이딩 해보시면 진짜 끝내줘요. 너무나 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빼다 보면 가운데 선 보이시죠? 요거 구멍에 맞지, 중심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딱 맞추고, 요거는 여기 눈금 보이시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 미터 팔십에 할 때 이렇게 딱 맞추시면 되는데, 이 원형 슬라이딩 폴대가 좋은 게 이거 한 칸 한 칸 이렇게 조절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돌려서 옆으로 쭉 이렇게 넣으면 돼요. 물론 원형 아니어도 이렇게 조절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요거는 편하다는 거 이렇게. 그리고 사이드 폴대도 아, 역대 최강입니다. 이거 made in Korea 제품이거든요.
너무 좋아요. 품질이 장담해요. 진짜 품질 좋습니다. 이 에스폴은 국내 최초로 유일하게 마디마다 탄소강 링 스토퍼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막 쿵쿵 막 충격 줄 수 있잖아요. 막 설치하다가. 그래도 요 마디가 끼이는 걸 방지해 준다고 합니다. 이 에스폴이 굉장히 핫한 타사 제품 그 폴대도 만들고요. 여러분 쓰고 계신 제품 중에 이 에스폴에서 만든 폴대로 된 제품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름만 들으면 아시는 텐트 그 폴대도 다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품질은 의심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좋아요. 이거 메인 둘, 사이드 네 개, 이 한 세트로 준비했으니까요. 최고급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당첨되신 분 사용해보시고 리뷰 좀 잘 남겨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에스폴 슬라이드 폴대 요거 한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트리아이나에서 새로운 미니 빔 프로젝터가 나왔어요. 이거 모 펀딩 사이트에서 무려 사억 원 넘게 판매된 가성비 진짜 좋은 빔 프로젝터입니다. 이전 모델 무선 미러링 되는 거 많이 사용하셨죠? 이거는 무선 기능 빼고 그냥 유선 미러링 하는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아이폰은 전용 케이블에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연결하면 되고, 갤럭시는 C타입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그 선 얼마 안 하거든요. 아무튼 연결만 하면 바로 다 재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트리아이나 전용 가방이 있고요. 당연히 리모컨 있고, 이거예요. 와, 엄청 귀엽죠? 이게 사백팔십 그램 엄청 가벼워요. 당연히 이전 빔 프로젝터에 있는 뭐 기능 유에스비부터 에이브이, 에이브이 다 있죠, 이거는. 그리고 소음도 이십오 데시벨이에요. 거의 뭐 선풍기보다 조용하죠. 밖에 나갔다 왔는데 잠바를 입고 촬영하고 있었네. 어, 어쩐지 덥더라. 에이치디 화질에 밝기는 이천 루멘이고요. 이 작은 게 무려 백 안시예요. 이런 작은 빔은 저화질 엘이디 빔이거나 아니면 백 안시 미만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램프 수명은 뭐 오만 시간, 뭐 십 년이라는데 이거 닳을 때까지 쓰는 분 보지 못했어요. 영화를 뭐 만 사천 편을 봐야지 뭐 다 쓴다는 뭐 그런 램프입니다. 이전에 빔 다 설명드렸으니까 오늘은 간단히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불 끄고. 자, 육십 인치거든요. 이걸에서 이렇게 되네요. 멀티미디어, 영화, 유에스비. 요거 이전에 세종점 영상이거든요. 재생해 보겠습니다. 자, 끝내주죠? 뒤에 랜턴이 있는데도 화질이 이렇게 좋아요. 대박. 오. 여기까지. 정지. 유선 미러링이니까 그냥 휴대폰에서 유튜브, 뭐 넷플릭스 이런 거 다 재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삼 와트예요. 괜찮죠? 수직 회전 기능이 있어서 자, 누워서 천장에 <laughs> 재생해 놓고 이렇게 자면서 볼 수도 있어요. 아무튼 화질 좋고 가성비 최강 트리아이나의 미니 빔 프로젝터 엘피 나인, 요거 가까운 매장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세 개 주셨는데 오늘은 두 분 추첨해서 한 세트씩 드리겠습니다. 왜 세트냐면 친절하게 삼각대까지 또 하나 담아주셨어요.
트리아나에서 만든 고급 삼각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 세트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기가 뭐 중국 공장들 뭐 긴 연휴도 있고 해서 신제품이 제일 안 들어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날을 위해 여러분들 드리려고 준비해놨던 겁니다. 제라의 메인 스토브하고 서브 스토브 리미티드 에디션, 전국 매장 중에 고릴라 캠핑만 판매하는 요거 보여드렸었죠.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제라 대표님이 좀 여유있게 수량 주셔가지고 계속 이렇게 나눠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꾹 참고 지키고 있었어요. 이거 많이 설명드린 제품이니까 고릴라 캠핑만의 단독 컬러, 컬러 좀 보여드리고 간단하게 화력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리미티드 에디션 카키하고 베이지 끝내주죠. 이쁘죠? 그리고 이 메인 스토브는 한정판에 이렇게 다리 삼 단계 조절되는 다리 들어있는 거 아시죠? 이거 높이 세울 수 있는 거 예전에 보여드렸어요. 화력만 간단히 보여드려야지. 자, 먼저 서브 스토브. 우와, 소리로도 느껴지시죠? 아지랑이가 저기까지 있어요. 이렇게. 와, 이천팔백팔십 킬로칼로리, 어마어마한 화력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 스토브 칠천이백 킬로칼로리의 파워를 보시죠. <laughs> 천장 녹을 것 같아. 오, 이거 라면 뭐 일 분 몇 초 만에 다 끓인다고 옛날에 말씀드렸죠? 뭐 이런 겁니다. 자, 메인 스토브 두 개, 서브 스토브 네 개거든요. 여섯 분 추첨해서 하나씩 나눠드리겠습니다. 카즈미에서 어마어마한 중식도가 나왔어요. 일명 마스터 클레버. 자, 이렇게 가죽 스타일의 케이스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홀이 있어가지고 비너 같은 데 이렇게 행어나 이런 데 걸어놓을 수도 있어요. 우와, 끝내줍니다. 자, 손잡이 한번 보세요. 보이시나? 가까이 가까이. 어마어마해. 이게 호두나무래요. 호두나무 원목 그대로 쓴 거고요. 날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제가 뭐라도 가져와서 써는 거 보여드리려는데 썰 게 없더라고요. 이 케이스 안에도 약간 스웨이드처럼 돼 있어갖고 부드럽게 잘 들어가요. 이게 무서워서 내가 뭘 할 수도 없겠어요. 그냥 멋진 디자인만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손잡이를 보셔야 돼. 손잡이 이렇게. 초점이 잡히나 모르겠네. 엄청나죠? 그렇습니다. 닭볶음탕 해 먹어야 되는데 깜빡 잊고 통닭 사오신 분, 이거 잘라도 돼요. 이렇게 놓고. 자, 한 분 추첨해서 카즈미의 마스터 클레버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유튜브 삼 회 연속 출연하고 있는 디알고의 엘이디 캠핑 랜턴인데요. 너무 이쁘고 가성비 좋아서 많이 판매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냥 누르면 켜지고, 한 번은 텅스텐, 한 번은 그냥 엘이디 모드. 이렇게 텅스텐 돌리면 밝아지고 뭐 이런 거예요. 오늘도 역시 두 분 추첨해서 한 분당 두 개씩 색깔 안 겹치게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주셔가지고 그래도 또 남았어요. 사 회 연속 출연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예전에 나 혼자 산단가? 거기에 나와서 어마어마하게 히트쳤던 티니블랑 브랜드, 프랑스 브랜드거든요. 요거 와인잔 아세요? 밑에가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이렇게 생긴 거. 그 와인잔을 캠핑용으로 구현했습니다. 이건 티니블랑의 assemble 분리형 와인잔이에요. 오로라입니다. 이렇게 두툼한 메쉬 파우치가 있거든요. 이 안에 와인잔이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꽂아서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너무 이쁩니다. 오로라 보이세요? 이 화면에 오로라가 보여야 되는데 진짜 이뻐요. 이거 오로라를 이 폴리카보네이트에 구현하느라고 일 년 걸리셨어요. 역대급 와인잔입니다. 이건 뭐 와인 아니고 물 마셔도 진짜 고급스럽고 음료수 마셔도 되고 맥주 마셔도 되고 또 부피 작게 빼서 넣고 다니면 되고. 와, 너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이거는 다리가 이렇게 안정적이니까 음료 외에도 뭐 아이스크림이나 뭐 팥빙수 조금 넣어서 이렇게 떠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려면 좀 넓적해야 되나? 어쨌든 이거 앞으로 제 최애 컵입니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매장 가서 보시게 되면 무조건 사시게 될 거예요. 이게 프랑스 브랜드고 연구해서 만드는데 오래 걸리고 금형파고 돈 많이 드셨거든요. 근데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자, 가까운 고릴라캠핑 가서 실물 보시고 구매해 주시고요. 이거 열 개 주셨거든요. 다섯 분 추첨해서 분위기 내시라고 한 분당 두 개씩 이렇게 나눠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수앤쿠에서 나온 발열용기 삼 피 세트. 발열용기 다들 아시죠? 뭐 산이나 뭐 공원 특성 장소에서는 버너 같은 화기를 못 써요. 그럴 때 그냥 찬물만 있어도 라면 끓이고 요리해서 드실 수 있는 뭐 그런 거예요. 신기하죠? 이거 인체에 전혀 무해한 친환경 제품들로 만들어졌고요. 제가 하나 뜯어서 한번 볼게요. 끓나 안 끓나. 구성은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순해요. 이게 발열재고 요렇게 이 안에 발열재를 넣어서 뭐 이렇게 쓰는 건데, 이게 뜨거운 물을 넣으면은 조리가 되게 빠르거든요. 근데 일부러 제가 테스트하려고 찬물을 담아왔습니다. 자, 이걸 뜯어서 요 핫팩같이 생긴 발열재를 여기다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물 넣고 라면 끓여도 되고 뭐 뭐 해 드실까? 여러 가지 있죠. 그냥 물만 끓여도 되고. 자, 물을 적당히 넣어요. 그리고 요 안에 이렇게 틈이 있거든요. 이렇게 구멍 보이시나? 구멍이 있죠. 여기다가는 백팔십 밀리리터 그 정도만 넣으래요. 종이컵 하나 정도. 조금 대충 넣게 눈대중으로. 자, 이제 뚜껑, 오! 김이 나기 시작했어. 뚜껑 닫아. 오, 벌써? 이렇게 하는 거예요. 벌써 김이 나면 어떡해. 저 분명히 찬물 넣었거든요. 한번 보죠. 우와, 대박. 물이 끓으려고 막 기포가 올라오고 있어요. 닫아놔야지. 닫아놓는 거 맞죠? 이제 한 이, 삼 분 됐거든요. 끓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막 계속. 우와, 그러네. 물. 어, 뜨거워. 와, 뜨거운 물 됐어요. 대박. 신기하다. 이게 무슨 원리일까요, 이게? 아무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뭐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거 써먹을 때가 많죠. 그냥 어디 가서 뭐 데워 먹을 때도 그냥 오븐처럼 쓰셔도 되고. 이게 이렇게 삼 피 들어있는 게 한 세트거든요. 이거 판매가 만 원도 안 해요. 진짜 저렴합니다. 이걸 제가 오늘은 두 분 추첨해서 두 세트 여섯 개씩이죠. 이렇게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베스트 댓글상 역시 오징어 데크팩 마스터 요거 두 팩, 그리고 오징어 나사팩 두 팩, 그리고 와로레저에서 보내주신 장난감 삼 종이거든요. 근데 아, 이거는 진짜 캠핑 매장에서 팔기 좀 그런데요. 이거 너무 잘하시는 거니까 비밀번호 설정해서 지폐 너무 쑥 빨려 들어가는 거 이거 아시죠, 여러분? 금고 하나. 이 장난감은 점장님들 자유발주거든요. 아마 요건 주문 안 하셨을 거야. 매장 가서 찾지 마세요. 그리고 이거는 야광 레일카래요. 이렇게 이렇게 레일이 있거든요. 이게 올려놓으면 레일 막 계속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그냥 안 보여드리고 차만 제가 배터리 넣었어요. 오, 야광. 오. 오, 자, 이런 거고요. 캠핑 가서 <laughs> 심심하시면 애들 자기 전에 이런 거 하나 던져주면 어른들 편하게 숨 마실 수 있죠. 그리고 요거는 복불복 게임이니까 이게 옛날에 내가 한번 방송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거에 하여튼 불독 뭔지 아시죠 이거? 자, 개 뼈다구 여기다 넣고요. 이 뼈다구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이걸 이렇게 온 하면 아, 시끄러. 개가 코 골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집에서 빼는 거거든요. 한 명씩 돌아가면서. 근데 상남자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냥 손으로 꺼내죠. 저는 겁이 없어요. 이렇게 뭐 이런 게임이에요. 어, 깜짝이야. 요것도 이제 자기 전에 애들하고 재밌게 즐기시고요. 오늘 베스트 댓글상 한 분께는 요거 다 몽땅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따뜻한 봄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겨울 동안 잠시 쉬었다가 다시 캠핑하시는 분들 꼭 엘엔티 캠핑 지켜주시고요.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캠핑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